자, 첫 줄에 보면 how to develop 요놈 있죠? 이게 의문사 to동사죠. 그리고 의문사 to 동사는 원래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굳이 따지자면 we 정도? How we should develop, how people should develop 뭐 이 정도인데요. 뭐 독자니까 you라고 해도 되겠네요. How you should develop. 근데 그거 바꾸는 건 안 나올 것 같고 포인트는 이 how는 what으로 바꾸면 안 됩니다. 그 다음 respect for 다음에 뒤에 있는 목적어를 공유해서 여기 생략했어요. 그래서 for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And a knowledge of의 이 목적어를 여기도 공유합니다. 그 다음 understanding이라는 이제 주어, 동명사 주어가 있었기 때문에 동사 단수를 쓰죠. begins. 그 다음 여기 the way 다음에는 how는 안 되지만 지금 that은 가능한 건 알고 계시죠? 아니면 뭐 굳이 따지면 in which인데요. Which 쓰고 in을 뒤로 돌려도 되지만 뭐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How는 안 돼요. that은 괜찮아요. Want 다음에 to be pp가 나올 때 얘는 ing로 바꿔도 똑같습니다. I want treating 이렇게 써도 똑같아요. 그 다음 if 시간 조건 부사절이 있기 때문에 요 뒤에 미래 시제지만 will을 쓸 수는 없습니다. treat 앞에 will 쓰면 다 틀리고 want to be pp는 여기 말한 대로 ing 처리해도 똑같습니다. Want to be pp는 want ing와 똑같습니다. 자, 관계부사 where이 나오죠. 얘는 in which로 바꿔도 되고 which만 쓰고 in을 제일 뒤로 framework 뒤쪽으로 돌려도 똑같아요. 아니면 이걸 완전히 풀어내서 이 which라는 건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in which에서 얘를 and로 바꾸고 앞에 있는 요놈이죠. A monoculture setting. 얘를 대명사, 지시 대명사 써가지고 이렇게 and와 that setting으로 풀어내면 and in that setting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Which가 관계 대명사로 원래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요놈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굳이 풀어내면 and it이에요, 이거. 그때 it and it 이렇게 쓸 수는 없으니까 and를 앞으로 빼고 in it입니다. In it. That setting이라는 게 요놈이니까 그놈을 그냥 대명사 처리하면 it으로 뭐 처리해도 똑같아요. And in it, and in that setting 다 똑같습니다. 이해하시죠? 이 where도 똑같습니다. 방금 설명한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where는 절대로 다 둘 다 which로 바꾸면 안 되지만 혹여나 which로 바꿔놔도 요 끝에 in이 있으면 상관없다고요. 여기도 여기에 in이 있으면 상관없다고요. 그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만약에 나왔다면. 그리고 unintended라는 분사가 result를 꾸미고요. Blah blah blah.
요 that은 동격 that이죠. A message란 명사가 있고 that 뒤에 완전합니다. 동격 that. 동격 that은 크게 보면 접속사입니다. 작게 보면 그 안에서 이제 동격 that과 명사절 접속사 that 이렇게 나뉘죠. 영어는 비교 대조할 때 대상이 똑같아야 돼서 your culture입니다. Your culture. 그걸 합쳐서 yours. 이걸 그냥 you라고 쓰면 안 됩니다. 그 다음 감정 형용사. 느낌을 주면 ing, 당하면 pp인데 상황은 당연히 느낌을 주죠. 본인이 뭘 느끼지 못하죠. 상황이란 건. 그러니까 frustrated 쓰면 다 틀리고 where 뒤에 완전이에요. 요 설명을 생략했구나. 세 번의 where이 나오는데 where 뒤에 다 완전합니다. 주어, 동사, 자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죠. 여기도 보면 주어, 동사, 목적어, that절. 자, what 앞에는 명사를 못 쓰고 뒤에가 불완전하죠. 주어 없죠. 여기 뒤에도 보면 doing의 목적어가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What, what. 이 but 다음에는 또 what절이 주어예요. 그럼 단수로 받습니다. 그때 여기가 be, being, pp. 진행형 수동태죠. 그러니까 이 being이 없다고 뭐 틀리는 건 아닙니다. 문법적으로. 다만 의미적으로는 있어야 됩니다. be, being, pp. In which 다시 얘기하지만 절대로 how는 안 돼요. 아까 여기서 했던 거랑 똑같이 how는 안 돼요. that은 돼요. 그럼 여기도 in which 써도 되나요? 뭐 되죠. 그것도. 그다음 which만 쓰고 in을 뒤로 돌려도 뭐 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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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을 한 게 아닙니다. 되지라고. 그 된다는 얘기예요. possible이란 얘기입니다. It's possible. 자, 어법은 충분히 출제 가능하고요. 네, 지금 다 이제 짚어드린 것 중에 나올 확률이 높고 출제 가능하고 내용 한번 볼게요. 이해한다는 것. 어떻게 발달시키는가 존중을 그리고 지식을 다른 문화에 를 이해한다는 건 시작되죠. 재조사하는 것으로 시작돼요. 황금률을. 황금률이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대접할 거야. 방식으로 내가 대접받길 바라는 방식으로. 이걸 재조사하는 거래. 다른 문화에 대한 존중과 지식을 어떻게 하면 발달시키지? 그러니까 발달하는 방법이겠죠. 그걸 이해한다라는 건 이 황금률을 재조사해서 시작된대요. 내가 대접받고 싶은 방법대로 대접하는 거죠. 이러한 규칙은 이 황금률을 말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어떤 수준에서는. 즉, 만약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접하잖아요. 우리가 대접받길 원하는 대로 대접해요. 우리가 대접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우리는 보답으로 잘 대접받을 거랍니다. 그쵸? 이러한 규칙은 잘 작동해요. 모노가 붙으면 하나입니다. 영어에선. 단일 문화 환경에선 잘 작동해요. 그곳에서 모두가 일하고 있는 곳인데요. 똑같은 문화적 틀 안에서 일하고 있는 그런 단일 문화.
이제 multicultural이라는 건 monoculture가 정반대말이겠죠. 다문화 환경에선 그러나, 그러나 지금 한 번 나왔죠. 다문화 환경에선 그러나 이 다문화 어떤 곳이냐면 말, 몸짓, 믿음, 관점이라는 게 다른 의미를 가질 수도 있는 이런 곳에선 이러한 규칙은, 황금률은 의도치 않은 결과를 가질 수 있어요. it이라는 건 황금률이죠. 그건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잖아요. 우리 문화가, 내 문화가 네 문화보다 더 낫다고. 서로 이제 의미가 다를 수 있으니까. 이건 또한 만들 수 있어요. 답답한 상황을요. 좌절스러운 상황을. 우리가 믿는 상황인데 우리가 하고 있다고 올바른 걸. 우리 문화에선 그건 괜찮은 거니까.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게 해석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래요. 방식으로, 그것이 의미되던 방식, 즉 의도되던 방식으로. 이러한 잘못된 의사소통은 문제를 이끌 수 있습니다. 하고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이 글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황금률이라는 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게 단일 문화에서는 작동이 잘 돼요. 왜냐하면 서로 이제 문화적인 같은 틀 안에서 작동을 하니까. 근데 다문화 환경에서는 그 의미가 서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의도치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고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크게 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뭐 순서가 워낙 좋은 지문이어서 순서로 나왔었고 실제로 어법 좋고요. 대의 파악 중에 뭐 제목 정도, 그다음 어휘 추론 이런 거는 뭐 충분히 가능하고 함의 추론도 좋네요. 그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